꽃보다 더 아름다운 우리 BP 라니아가 다시 한 번 더 찾아주셨습니다. 네. 자, 일단은 포토타임 시간 한번 가질게요. 네, 진짜로 여러분들 휴대폰 조금 다들 꺼내주시고요. 자, 우리 라니아 왼쪽부터 한번 봐주실까요? 자, 왼쪽부터. 자, 왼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시고, 자, 러블리한 표정. 자, 귀여운 표정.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중앙. 자, 네. 자, 누가 알렉스한테 조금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네. 자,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카메라 봐주세요. 네. 자, 한번 봐주시고, 네. 자, 마지막으로 우측. 네. 자, 우측 한번 봐주시고. 자. <laughs> 자, 네. 됐습니다. 어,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사진 시간을 조금 드리고요. 자, 어, 사진 찍으신 김에요. 마지막으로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단체 사진. 네, 자, 사진 찍으신 김에 여기 한번 모이셔가지고, 자, 우리 여기 팬분들이, 자, 너무나 멋진 배경으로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네, 우리 라니아 사랑할 만큼 표현 한번 해주십시오. 하트표 한번 그려봐 주실까요? 네. 자, 자, 아, 서면은 뒤에 분들이 좀 잘 안 보이시니까 하트표! 네. 자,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야, 룩셈부르크 남자는 절대 가지 않네요. Thank you. 아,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네. 자, 이렇게 기다려준 또 우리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한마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인사 한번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어, 저희 라니아가 이제 십이 일 날 음원 공개가 되는데요. 아까 들려드렸던 빕빕빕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네, 지유씨 한 말씀.
네, 여기가, 어, 여기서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피서로 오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천십칠 년 여름은 라니아와 함께하는 기억에 남는 행복한 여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뭐 마지막으로요. 네, 이제 우리 멤버들 한 분씩 네, 자기소개하고 네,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마무리를 조금 지을 겁니다. 네, 어, 알렉스는 뭐, 네, no problem. 네. 자, 어, 네, 자기소개 그냥 전 누구입니다. 네, 뭐 인사, 네, 인사 한 번만 네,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라니아의 유민이고요. 전 수원 사람입니다.
아, 네, 어, 수원 사람까지요. 네, 어, 차, 차 안에서 우셨어요?
아니요, 목이 쉬어가지고.
어, 어떡해요. 네. 어, 혹시 누가 목캔디 없나요? 네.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니아의 리더를 맡고 있는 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너무 목소리가 예쁘다. 네. 자, 다음에, 네, 오늘 이관왕을 하신
안녕하세요. 라니아 이관왕 케미입니다. <laughs>
혜민 씨. 네.
어, 오빠야! <laughs> 안녕, 나는 지우라고 해요. 다들 부산에 왔는데 어, 사투리 한번 듣고 가는 게 소원이니까 응원해주시면서 사투리도 많이 해주시고 인스타에 지금 저희 홍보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해시태그에서 뭐 라니아, 버스킹, BP 라니아 뭐 멤버들 이름 써주시면 저희가 폴라로이드 사진이랑 사인 앨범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나 여러분들 자리가 조금 남으면, 네, 샵 엠씨 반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니아 다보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라니아, 라니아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아, 어, thank you.
안녕하세요.
네, 아, 알렉스는 아까 전에 인사했는데, 아, 한 번 더, 네. One more time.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니아 알렉스입니다.
후. 자, 이 가지각색 너무나 이렇게 또 이쁜 우리 BP 라니아 앞으로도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네, 많은 활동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오늘 이 무더운 날씨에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우리 라니아, 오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광안리로 넘어갑니다. 나중에 광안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핸섬 그리고 BP 라니아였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동! 네, 고맙습니다.